안녕하세요. 탁지일 교수입니다. 선거를 앞둔 요즘 통일교의 정치권 로비가 논란입니다. 영향력 있는 정치 권력자에게 비밀스럽게 금품을 건네는 통일교, 과연 종교단체일까요? 기업일까요? 아니면 정치 세력일까요? 분명한 사실은 통일교의 부적절한 정치권 금품 로비는 비단 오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이 년 일본 아베 신조 피살 사건으로 표면화된 일본 통일교 정치권 로비, 천구백칠십팔 년 미국 하원의 코리아 게이트 조사에서 밝혀진 미국 통일교의 정치권 로비, 그리고 요즘 한국 통일교의 광범위한 정치권 로비 등 통일교 정치권 로비는 세계 곳곳에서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적어도 우발적 사건이 아니라 통일교의 확신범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통일교의 성격은 수차례 변경해온 공식 명칭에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설립 당시 명칭은 세계기독교 통일신령협회였는데 이는 모든 기독교 교파를 통일하겠다는 종교적 목적을 보여줍니다. 이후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라는 이름으로 변경하면서 소위 초종교적인 정체성을 강조하면서 사회적 외연을 확장해 왔습니다. 즉 통일교라는 명칭을 선호해 내세우면 종교적 성격이 도드라졌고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아래서는 사회적 영향력 강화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현재는 한때 통일교 후계자였던 문선명의 막내 아들 문형진이 종교적 활동을 강조하는 반면 한학자와 삼남 문현진은 각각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과 글로벌 평화재단이라는 공식 명칭으로 사회적 영향력 강화에 집중하는 모양새입니다. 주목할 점은 이들의 방법은 달라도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즉 한반도의 지상 천국, 통일교 왕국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문선명 부부와 자녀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정치권과 사회 전반에 걸친 문어발식 영향력 확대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정치적으로는 반공을 내세워 미국, 일본, 한국의 보수 우익 정권을 적극적으로 후원해 왔습니다. 물론 보수 우익 정치인을 선호한 측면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쿠데타이든 선거이든 권력을 잡은 보수 우익을 선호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업적으로는 신도들의 헌금을 기반으로 정치인들에 대한 금품 로비를 통해 경제적 이윤을 창출해 왔습니다. 또한 선화예술중고등학교와 선문대학교, 유니버설 발레단, 주식회사 일화, 세계일보, 유피아이 통신사, 워싱턴 타임즈 등 교육, 문화, 사업, 언론 등의 모든 분야에서 전방위적으로 활동해 왔습니다. 최근 불거진 한학자 통일교의 정치권 금품 로비와 이천이십삼 년 문현진 통일교의 와이티엔 인수 시도도 이러한 활동의 일환임을 알 수 있습니다.
통일교의 부적절한 정치권 금품 로비와 언론 장악은 예나 지금이나 그리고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치, 사업, 언론, 문화, 교육 분야에서의 영향력 확대는 곧 통일교의 핵심 교리, 즉 통일교 왕국을 건설해 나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통일교의 정치권 로비는 우발적 사건이 아니라 부적절하고 비윤리적인 종교적 확신범죄입니다. 지금까지 이단 인사이트 탁지일 교수였습니다.